음, 좀 다르게 생긴 <laughs> 느낌의 안 나와. 어. 얘 뭐라 하지? 올라프랑 이 남주가 있는데 근데 엘사는 없다? 아, 엘사 있어요. 여기 엘사. 아무튼 포장을 해보겠습니다. 겨울왕국 포장지 귀엽죠? 작년에는 빨간 모시기 포장지였는데 기억이 안 나요. 첫 번째 선물은 이 맨투맨입니다. 그래서 이 맨투맨을 한번 포장해볼게요. 그래서 약간 좀 망친 두 번째 포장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얘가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가 더 이상해요. From 음, April 하트. 오빠 데릭 스펠링이 뭐지? D E R I C K인가?
R I Yes.
To J D. 얘는 애플관에서 샀던 잼. 음. 오늘은 지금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일단 진정하시고 도와주세요.
스위트홈을 보고 있습니다. 와,
Just was gonna eat that many.
Mmm, that's good.
직접 만든 캔디고 케이크도 있어요.
And I'm like, okay, you know, but she'll, she'll sit down and go, go to sleep.
There's been many scrapbook.
Trips where we have all, like, it's been late at night and we've all at the same time went to the living room.
Then Tina. Yeah. I know.
이렇게 눌러가지고 갈았더니 이렇게 갈은 커피가 나왔습니다.
넣어봐. 저 담배채까지 가.
오. 오늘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보려고 알디에서 산 진저브레드 하우스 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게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신기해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은 오, 안에 이렇게 신기해. 어, 안에 이렇게 키트가 들어있어요. 얘는 꾸미는 아이싱인 것 같고, 그리고 꾸미는 위에 젤리들, 그리고 얘도 젤리, 여기 꾸미는 캔디랑 여기 사탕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얘는 앞에 끼우는 건가 봐요. 집이랑 친구들이 있습니다. 얘는 먹어도 되겠죠? 먼저 아이싱백을 마사지하래요. 이렇게 으악! 잘랐습니다. 이렇게 잘랐고요. 아, 얘를 끼웁니다. 응? 돌려서 희한한 게 문이 두 개입니다. 얘는 앞문, 뒷문이 있어요. 그리고 옆에 벽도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붙여볼게요. 그리고 반대쪽도 떼고 반대쪽도 세워가지고 오, 잘 붙는데? 그리고 얘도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붕을 붙여야 돼요. 근데 여기에다가 아이싱을 바른 다음에 지붕을 붙이라고 합니다. 여기 지붕이 있어요.
얘는 안 붙는데? 붙어라. 어? <laughs> 이제 꾸며볼 텐데 얘가 입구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다른 입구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머, 빨간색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립젤리가 있어요. 얘를 이용해볼게요. 이게 무슨 냄새야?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한쪽 면을 완성했습니다. 귀엽죠? 약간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다시 <laughs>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 나무를 붙여줄 거예요. 집에다, 여기다가. 이제 집 투어를 시작할게요. 따라라라라 이렇게 입구고요. <laughs> 창문이 흘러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 지붕. 이렇게 젤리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다른 곳은 꾸밀 수가 없었답니다. 그리고 위에 지붕을 예쁘게 만들었는데 얘가 지금 무너져 내리고 있어요. 빨리 다 무너지기 전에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진저브레드 하우스 완성!